전승사 비평은 전승자료 그 자체 tradition과 어떠한 전승 과정을 거쳐서 이루어졌는가 traditio로 연구합니다. 앞 영상에서 전승 사례 한 부분을 하였는데 오늘 신학과 목회 20집에 수록된 오택현 교수님의 구약성서 전승사 비평과 구체적 적용 제2 이사야 선포의 절정인 야웨의 종의 노래를 중심으로 하겠습니다. 버나드 앤더슨의 구약성서 2에 함께 참조하였습니다. 이사야서는 전반부 39개 장과 후반부 27개 장 모두 66장입니다. 성경과 유사하지요. 그래서 이사야서를 작은 성경이라 하기도 합니다. 전반부는 예루살렘의 이사야가 주전 8세기 활동했던 아시리아 전성시대였고 후반부는 40장에서 55장까지 제2 이사야로 바벨론 포로 시대의 무명의 예언자, 56장에서 66장까지 제3 이사야로 페르시아 고레스 칙령을 시작으로 포로 귀환 시대를 배경으로 한 또 다른 무명의 예언자로 봅니다. 이들은 이사야의 후학들로 당연히 이사야의 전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19세기 신학자 둠은 제2 이사야에서 야웨의 종의 노래 4개를 구분하였습니다. 첫 번째 종의 노래 이사야 42장 1절에서 4절. 그 중에서 이제 3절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그는 상한 갈대도 꺾지 않으며 희미한 불꽃도 끄지 않습니다. 그러나 조용하고 부드럽게 온 땅에 의가 굳게 세워지기까지 그 일을 계속할 것입니다. 두 번째 종의 노래 49장 1절에서 6절인데 2절 내 입을 날카로운 칼같이 만드시고 나를 그의 손 그늘에 숨기시며 나를 갈고 닦은 화살로 만들사 그의 화살통에 감추시고.
그는 낙심할지라도 자기를 전통의 화살같이 숨기셨다가 때가 이르면 그의 임무를 성공적으로 이루기 위하여 보내실 것이라 믿습니다. 그 임무는 이스라엘의 한계를 훨씬 뛰어넘는 결과를 낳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 노래 50장 4절에서 9절까지인데 6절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여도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채찍으로 맞고 수염이 뽑히는 모욕을 당하며 사람들이 그에게 침을 뱉는 고난을 당합니다. 그의 모든 고난 가운데 그는 야훼께서 자기를 고난의 길 비아 돌로로사 걷도록 선택하셨다는 사실과 끝에는 보상과 영광이 있을 것을 압니다. 야훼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는 것은 이 종의 고난을 통한 것입니다. 이에 52장 7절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열방들은 이스라엘과 함께 전령이 외치는 너희 하나님께서 통치하신다, 즉 야훼는 왕이시다 라는 기쁜 소식을 듣게 될 것입니다. 네 번째 종의 노래 52장 13절에서 53장 전체까지인데 고난받는 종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52장 13절 보라 내 종이 형통하리니 받들어 높이 들려서 지극히 존귀하게 되리라. 야훼께서는 열방들에게 종이 고난을 통하여 존귀하게 되리라 말씀하십니다. 53장 6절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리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 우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켰도다. 아멘. 속죄 제물이 되신 고난의 의미에 대한 깊은 인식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종을 통하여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였습니다. 할렐루야! 전승사 비평에서 야웨의 종의 노래에 나타난 전승자료 트레디툼입니다. 제2 이사야가 활동하기 직전 주전 7세기 활동했던 예레미야의 예언 전승이 야웨의 종의 노래 곳곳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사야 42장 1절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49장 1절 여호와께서 태에서부터 나를 부르셨고 내 어머니의 복중에서부터 내 이름을 기억하셨으며 3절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나의 종이요. 예레미야 1장 5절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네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바로 이것이 소명 전성 자료라 볼 수 있습니다. 이사야 49장 2절 내 입을 날카로운 칼같이 만드시고. 예레미야 1장 9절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입, 예언 직분의 준비입니다. 이사야 42장 1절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에 정의를 베풀리라. 49장 6절 내가 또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서 땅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예레미야 1장 5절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10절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열방을 향한 선포 전성 자료입니다.
고난 전승에 대해서는 그 시편 탄원시의 고난당하는 시인의 모습이, 고난당하는 그 의인의 모습이 야웨의 종의 노래 안에 종에게 가해지는 백성들의 거부와 위협, 종의 고난 등을 표현하기 위한 전승자료로 볼 수 있고, 눈물의 선지자라 불릴 만큼 고단한 생을 살았던 예레미야의 고난 체험을 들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 20장 7절. 내가 조롱거리가 되니 사람마다 종일토록 나를 조롱하나이다. 8절. 내가 말할 때마다 외치며 파멸과 멸망을 선포함으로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내가 종일토록 치욕과 모욕거리가 됨이니이다. 10절. 나는 무리의 비방과 사방이 두려워함을 들었나이다. 그들이 이르기를 고소하라, 우리도 고소하리라 하며 내 친한 벗도 다 내가 실족하기를 기다리며 그가 혹시 유혹을 받게 되면 우리가 그를 이기어 우리 원수를 갚자 하나이다. 26장 6절. 성전이 무너뜨릴 것이라 예언 후에 8절. 예레미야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말씀을 모든 백성에게 전하기를 마침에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그를 붙잡고 이르되 네가 반드시 죽어야 하리라. 11절. 이 사람은 죽는 것이 합당하니. 성전법에 걸려 예레미야가 잡혀갑니다. 그런데 판례가 있습니다. 26장 18절. 유다의 왕 히스기야 시대에 모레셋 사람 미가가 유다의 모든 백성에게 예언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시온은 밭같이 경작지가 될 것이며 예루살렘은 돌무더기가 되며 이 성전의 산은 산당의 숲과 같이 되리라. 미가서 3장 12절에 동일하게 나옵니다. 19절. 유다의 왕 히스기야와 모든 유다가 그를 죽였느냐 하니 히스기야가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선언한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지 아니하셨느냐. 미가 예언을 듣고 히스기야 왕은 회개하였습니다. 그런데 너희들은 예언자를 죽이라 하느냐? 예레미야가 죽음을 면하고 풀려나게 됩니다. 이사야 53장 고난받는 종의 노래는 예레미야의 고난 전승을 발전시켜 대속의 개념으로 확대됩니다.
전승사 비평에서 야웨의 종의 노래에 나타난 전승과정 traditio입니다. 먼저 미시파트 정의, 신명기 10장 18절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정의를 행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여 그에게 떡과 옷을 주시나니. 그 사회적 정의의 측면에서 강조된 고아와 과부에 대한 관심입니다. 그런데 그 포로기라는 특수한 환경으로 인해 정의에 대한 사회적 측면이 야훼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강조로 바뀌었습니다. 정의, 미시파트, 제2이사야는 11번 사용하였는데 야웨의 종의 노래 첫 번째 3번 나옵니다. 그리고 그 나머지 그 3개에 각각 한 개씩 이렇게 해서 모두 6번 등장합니다. 42장 1절 그가 이방에 정의를 베풀리라. 미시파트. 3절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4절 세상에 정의를 세우기에 이르리니. 49장 4절 나에 대한 판단이 여호와께 있고 나 1인칭 미시파티, 어근은 미시파트 같습니다. 50장 8절 나의 대적이 누구냐? 역시 1인칭 미시파티 등장합니다. 53장 8절 그는 곤욕과 신문을 당하고 그 3인칭 명사 미시파트 등장합니다. 히브리어 성경 원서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야웨의 종의 노래에서의 미시파트, 이는 사회 정의 대신 낙담한 포로민들에게 하나님의 정의 미시파트를 선포하였습니다. 하나님 능력이 없어 바벨론에게 패한 것이 아니다. 하나님 스스로 미시파트를 통해 바벨론 신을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주권을 확립하시는 모습을 통해 유일신 하나님의 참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정의, 미시파트 전승 과정이 포로기 상황에서 전승 변화를 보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어서 신명기적 표현인 이라크 욤, 그의 날이 장구하다, 오래 산다, 욤, 날. 신명기 5장 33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모든 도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복이 너희에게 있을 것이며 너희가 차지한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리라. 아라크욤 6장 2절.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아라크욤 11장 9절. 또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아라크욤. 그 신명기의 정신이 가장 잘 드러나는 언어로 신명기 전승의 유무를 판가름할 수 있는 그 중요한 척도라 할 수 있습니다. 야웨의 종의 노래 네 번째 이사야 53장 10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그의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시를 보게 되며 그의 날은 길 것이요. 아라크욤 사용하고 있습니다.
야웨의 종의 노래에서의 아라크 욤에는 그 야훼의 의도로 종이 상하고 병들었지만 야훼의 지키심으로 인해 그가 후손을 보며 그의 날이 길어질 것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전형적인 신명기 역사의 표현인 아라크 욤을 제2이사야가 사용했다는 자체가 신명기 역사의 전승이 중요 전승이라는 사실을 보여준다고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스라엘에 가면은 yes yes yes는 can can can, 아니 아니 아니는 לא לא לא. 나중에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신명기 4장 25절 26절. 네가 그 땅에서 아들을 낳고 손자를 얻으며 오래 살 때에 만일 스스로 부패하여 무슨 형상의 우상이든지 조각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악을 행함으로 그의 노를 일으키면 내가 오늘 천지를 불러 증거를 삼노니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얻는 땅에서 속히 망할 것이라. 너희가 거기서 너희의 날이 길지 못하고 전멸될 것임이니라. 아니로자를 사용하여 로 아라크 염, 너희 날이 길지 못한다. 30장 17절 18절. 그러나 네가 만일 마음을 돌이켜 듣지 아니하고 유혹을 받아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기면 내가 오늘 너희에게 선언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망할 것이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지 못할 것임이니라. 로 아라크 염, 뭐뭐 하면 네가 복을 누리고 장수하리라. 아라크 염, 장수하는 길. 신명기를 자세히 읽어보시고 여러분 모두 장수의 복 아라크 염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